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우리가 존귀한 삶을 사는 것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 달린 것이 아니라 어떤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이 장인데 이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은 신명기 율법의 마지막 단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십계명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시행세칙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지속적으로 향유할 수 있는 그런 품격을 얻게 됩니다. 루터와는 달리 칼빈은 구원받은 성도라면 성화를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준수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것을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가르쳤습니다. 성화를 이루기 위한 십계명은 오늘날에도 의미가 있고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웃사랑과 영적 순결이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는데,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정명령이 아니라 이웃의 생명을 이렇게 보호해라 라고 하는 긍정명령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가장 잘 드러내는 말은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못 본 채 하지 말아라, 못 본 채 하지 말 것입니다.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비슷한 내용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과 오 절에 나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비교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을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돌려주고 미워하는 자라도 버려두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 오늘 읽은 말씀이 조금 더 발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명기에서는 가축은 물론이거니와 이웃이 잃어버린 모든 재산을 주인에게 찾아줄 것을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 예수님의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 나오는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이들의 재산을 지켜주지 않는 것도 죄인데 이웃의 생명이 죽어가는데도 못 본 채 한 것은 얼마나 큰 죄악이겠습니까? 못 본 채 하지만 않아도, 못 본 채 하지 않고 마음에 걸려서 말이나 행동이 손으로 나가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고 못 본 채 하고 그냥 지나갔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웃사랑의 세칙은 팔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팔 절에는 지방의 난간을 만들어 낙상사고를 막도록 명하십니다. 이것은 현대 건축의 안전조항을 생각나게 합니다. 생각해보면 단순히 개인의 안전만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고려하여 집을 안전하게 짓고 수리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이건 역시 이웃사랑을 위한 것, 다른 사람을 생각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또한 요즘은 애완동물을 반려동물이라고 해서 한 가족으로 받아들이는 가정들이 많이 있는데 육 절과 칠 절에는 이웃뿐만 아니라 동물을 보호하는 규칙도 있습니다. 어미와 어미새와 새끼를 같이 잡지 말고 알을 품었을 경우에는 반드시 놓아주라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랑이 사랑을, 사람을 넘어서 동물에게까지 미쳐야 한다고 율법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과 구 절부터, 오 절과 구 절부터 십이 절은 영적 순결에 대한 규정입니다. 오 절에는 복장의 착용, 다른 이성의 복장 착용을 금지한다라고 하는 규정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가나안의 이방 종교의 풍습을 금지시키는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의 우상들 중에는 남녀 구분을 없애는 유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뒤섞여서는 안 되는 것들을 섞어 놓는 것, 그것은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거룩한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웃사랑의 계명이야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와는 달리 입는 것, 먹는 것, 혹은 섞어 놓는 것, 이런 것들이 신앙생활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하찮아 보이고 우리 눈에 쉽게 보인다고 내 멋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끄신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갈 뿐입니다. 하나님은 사소하고 작은 부분에까지 거룩한 백성으로서 성결함을 지키기 원하십니다. 사소하고 작은 부분에까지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 조항을 모두 다 외워서 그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는 방법인데, 그것은 바로 무엇을 지키고 지키지 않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집중하는 것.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뜻으로 삼고 무엇이 하나님의 나라인지를 집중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해 있는 것, 언제나 어디서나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로 정형화되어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기준과 행동 그리고 표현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의 생각으로는 오해할 수도 있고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중심은 언제나 사랑으로 점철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서로를 살리는 사랑이고 서로를 붙드는 관계적인 사랑입니다. 나 혼자 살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의 사랑이어서 이웃을 살릴 수 있는 사랑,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나를 살릴 수 있는 사랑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여 거룩한 백성으로의 순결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어야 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표현되어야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을 완성하는 새 계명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